제 이름은 이한용이고요. 지금 이제 전곡선사박물관의 관장으로서 일을 하고 있습니다. 고고학이라는 건 말 그대로 그 옛날 것들, 그렇죠. 옛날 물건들, 그거에 대한 연구를 통해서 옛날 사람들이 어떻게 살았는지를 알고, 그거를 통해서 그 사람들의 행위라든지 의미라든지 그런 것들을 밝히는 학문입니다. 맨 처음 천구백칠십팔 년도에 그 동두천에 근무하는 그렉 보엔이라고 하는 미군 병사가 지금 뭐 전곡 유적지, 한탄강 유적, 유원지 근처에 놀러 왔다가 아주 우연한 기회에 아주 그 주먹도끼라고 하는, 우리가 아슐리안 주먹도끼라고 하죠. 구석시대 때 만들었던 주먹도끼를 발견을 해서 그때부터 이제 그 전곡리 구석기 유적의 조사가 시작됐습니다. 스무 차례 가까운 발굴이 전곡리 구석기 유적에서 이루어졌고, 그 발굴의 시작은 아주 그 사소해 보이는 돌멩이도 주의 깊게 바라보았던 한 미군 병사, 그렇죠. 고고학을 공부했었던 그런 미군 병사가 주먹도끼를 찾게 되면서 이제 발굴이 시작되었다고 그렇게 이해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박물관 짓기까지 뭐 굉장히 오랜 시간이 걸렸죠. 근데 뭐 아까 말씀드린 천구백칠십팔 년도에 처음 발견되고 칠십구 년도부터 이제 여러 차례 발굴을 해서 이게 그야말로 세계 구석기 연구를 뒤엎는 뭐 새로운 중대한 발견이다. 어, 구석기 연구들을 되게 서양학자들이 많이 했습니다. 그래서 아마 천구백사십 년대, 뭐 오십 년대 이때 뭐 모비우스라고 하는 미국의 유명한 구석기 학자가 있었는데, 이 사람이 그 당시 때 나온 모든 석기들을 종합을 해서 하나의 큰 구석기 이론을 만듭니다. 그게 우리가 모비우스 이론, 이오, 모비우스 이론이라고 하는데, 세계 구석기 문화 이원론, 두 가지의 구석기 문화가 세계에 존재한다. 하나는 뭐냐면은 한쪽 면만을 떼어내서 만든 집게를 주로 썼던 집게 문화권, 또 하나는 양쪽 면으로 주먹도끼를 깨서, 그렇죠, 양쪽 면으로 만들어서 석기를 만들었던 주먹도끼를 만들어서 썼던 주먹도끼 문화권, 이렇게 두 개의 문화권으로 나눴어요. 아쉽게도 인도를 기준으로 해서 서쪽에만, 서양, 즉 서양에만 이와 같이 그런 주먹도끼, 아슐리안 주먹도끼가 나오고, 아쉽, 이쪽에 그 동양 쪽이죠. 우리 같은 한국 같은 동양 쪽, 중국이나 이런 아시아 쪽에는 집게만 나오는 집게 문화권이다. 그러니까 이거를 직접적으로 표현은 안 했지만은 그 학설의 저의는 뭐냐면은 이미 구석기 시대부터 동양과 서양은 뭔가 기술적으로 차이가 나는 사람들이 살았다. 그런 이제 학설에 반박할 게 없잖아요. 우리는 없잖아. 집게밖에 안 나오니까. 근데 놀랍게도 천구백칠십팔 년도에 아시아에서도 제일 동쪽 끝, 거기서 우리 전곡리 땅에서 동해에서 처음 발견된 거예요. 이게 발견됨으로써 세계 구석기 문화는 두 가지의 커다란 계통이 있었다는 것을 반박할 수 있는 물적 증거, 그 주먹도끼가 우리 전곡 유적에서 처음 발견된 거거든요. 저를 뭐 가르쳐 주셨던 대학교 교수님, 백이동 지금 국립중앙박물관장님이신데, 백이동 교수님이 주 연구 지역이 이 전곡리 유적이었거든요. 그래서 선생님 교수님을 모시고 여기 전곡리 유적에 와서 팔십구 년도부터 이제 계속 발굴을 하고, 구석기 축제 때 일 회 때 한 이백 명 정도 모여서 이제 구석기 축제를 했는데 점점 점점 이게 커져가지고 뭐 실제로 뭐 수십만 명이 모이는 큰 축제가 돼서 구석기 유적이라는 전곡리 구석기 유적인데 와서 그런 구석기 축제를 즐기는 사람이 수십만 명이 되니까 경기 도립박물관으로 짓겠다는 게 이제 계획이 만들어졌어요. 계획이 만들어졌는데 당연히 여기를 전곡 유적을 연구하셨던 백이동 교수님이 쉽게 말하면 박물관을 짓는 그 추진단의 단장님이 되셨고, 저는 뭐가 되겠어요? 거기에 이제 실무 책임자, 실무 책임자가 돼서 그 박물관 만드는 계획, 그다음에 박물관 설계, 박물관 공사, 그런 과정을 제가 다 이제 뭐 쉽게 말하면 감독관 같이 비슷하게 실무, 실무 현장 책임자 같이 그렇게 이제 관리를 하면서 박물관을 지었고, 뭐 박물관 그런 별명이 있습니다. 시간 여행을 떠나는 은빛 타임머신. 설계 설명서에 보면 이렇게 나와 있어요. 원시 고대 생명체의 이미지에서 박물관을 만들었다. 박물관 내부는 마치 그 선사시대 사람들이 살았던 동굴 같은, 동굴 주거지 같은 형상으로 이제 박물관 내부를 설계했어요. 박물관에 들어오는 순간 우리가 선사시대의 새로운 문을 여는 그런 뭐 느낌이 있다. 그렇게 해서 박물관이 한 백 미터, 백일 미터쯤 되는데 현무암 자연 절벽을 이렇게 이어주는 다리 같은 모양으로 되어 있어요. 그래서 거기도 의미가 있습니다. 과거와 미래를 이어주는 다리와 같은 형상으로. 그래서 우리 박물관이 어떠한 아주 굉장히 초현대적인 아주 최고의 그런 건축 기술로 만들어졌거든요. 그래서 이런 주먹도끼라고 하는 아슐리안 주먹도끼가 구석기 시대의 최고의 하이테크. 그래서 박물관도 그 구석기 시대의 최고의 기술력을 발휘해서 만든 주먹도끼를 전시하는 박물관을 그럼 우리가 현대의 최고의 건축 기술을 다 발휘해서 한번 지어보자. 뭐 안 오시는 분들도 심정이 이해되는 게 박물관 그러면 막 재미없잖아요. 와서 뭐 유물 막 들여다보고 머리 아프고 가서 뭐 역사 공부해야 되고 이런 사실 스트레스가 있거든요. 그렇지만 우리 박물관은 한번 와보시면은 뭔가 다른 박물관이랑 조금 다르게 여러 가지 교육도 하고 뭐 좀 친근한 콘텐츠들도 많으니까 사실은 연천군 들어오는 다리 건너서 연천군의 초입에 우리 박물관이 딱 있잖아요. 그래서 그런 위치적인 상징성도 있으니까 우리 연천 주민들의 이 자긍심, 우리 연천의 랜드마크, 연천의 문화적 브랜드인 곳이니까 뭐 그런 어렵다, 재미없다, 박물관이 지겹다 이런 선입견을 가지지 마시고 한번 이렇게 와 보시면은 우리 박물관에 뭐 뮤지엄 카페도 있고 야외 공간도 이렇게 쉴 수 있는 공간들이 많으니까 그런 동네에 그런 뭐 자기 집 뒤에 공원 같이 뭐 어떤 휴식의 장소 같이 그렇게 활용하실 수 있는 좋은 시설들이 많이 있으니까 일단 이게 표현이 좀 어떨지 모르겠어요. 일단 한번 와보시면은 박물관의 가치를 충분히 더 아시게 되고 자주 오시게 되지 않을까. 일단은 박물관에 그런 그 미디어 그리고 이런 영상물을 제작할 수 있는 스튜디오를 만든 이유는 뭐 물론 여러 가지가 있지만 제일 중요한 거는 우리 연천 지역의 특히 청소년들 같은 경우에 우리가 상대적으로 문화 소외 지역이라고 그러잖아요. 다른 데 도시에서는 많이 뭐 당연하게 누리는 그런 문화적 혜택 같은 것들도 사실은 누리기가 어렵고 또 그거를 뭐 하려면은 뭐 서울까지 가거나 멀리 가야 되는데 그러면 문화 사랑방 같은 역할을 하는 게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그거 같은 연장선상에서 이번에 스튜디오를 만들게 되었고, 사실은 여기에 유튜브라든지 영상물 제작에 관심이 있는 뭐 연천 군민들, 또 우리는 경기도립박물관이니까 경기도 이 지역에 누구라도 뭐 관심이 있으면 와서 사용할 수 있는 그런 뭐 열린 스튜디오를 한번 만들어 보고 싶다 해서 이렇게 만들게 되었습니다. 아마 경기 북부에서, 연천군뿐만 아니라 경기 북부에서 거의 유일한 도립 문화기관이거든요. 그래서 다양한 교육 프로그램이라든지 다양한 뭐 더 우수한 전시 프로그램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좀 만들려고 계속 노력을 하고 있고, 우리 연천 군민들 그리고 경기도 분들에게 참 문화적으로 기여할 수 있는 어떻게 문화 플랫폼, 문화사랑방, 종합 뭐 교육센터 이런 것들을 할 수 있는 박물관이 되도록 그렇게 더 많은 노력을 할 예정에 있습니다.